내 집 샀어 편하게 살자. 집 사자 집을 사자 내 집에 살자.
네, 한정훈의 부동산 카페 본격적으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조금 전에도 부동산 레시피 전략을 알려주시면서 굉장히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 자, 소장님, 투자는 흐름이 중요하다, 행동하는 게 중요하다, 진짜 공감이 많이 됐습니다.
예.
네, 이런 얘기도 있잖아요. 장고 끝에 악수 둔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고, 너무 생각이 길고 많아지면 물론 신중한 것도 중요하겠지만 일단 실천해보는 게 중요하다.
<laughs> 예.
자, 그런데 전문가와의 상담이 필수일 것 같습니다. 일대일 상담 도와주시죠.
예, 그렇습니다.
네.
지금 많은 분들이 뭐 지방에서도 오시고 많은 분들이 그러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분들이 궁금하신 게 지금 역세권의 어떤 투자를 어떻게 해야 될까?
음. 그렇죠.
어느 쪽으로, 서울은 잘 모르니까.
네.
예, 그래서 항상 제가 이천십삼 년도부터 계속 그 흐름이 중요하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드렸는데 지금 이제 그렇게 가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어쨌든 어, 관심이 있고 뭔가 내가 움직여야 되겠다.
음.
그리고 지금 시장의 방향에 맞게끔 움직여야 되겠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 연락 주시면은, 음, 제가, 어, 거기에 대한 구체적인 그런 내용들, 어, 그리고 어디에 들어가야 과연 그 교통과 일자리가 크게 생기는 가장 중심 지역이 어딘지를 알려드리는 그런 시간으로 준비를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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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알겠습니다. 아, 부동산에도 흐름이 중요하다, 방향성이 중요하다 말씀을 해주셨는데 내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그 전략이 그 흐름과 방향성에 맞는 전략인지 다시 한번 점검 받아보시고 세심하게 전략 세워보는 시간 마련해 보시기 바랍니다. 일대일 상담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공이 육육칠육 공이공공으로 신청해 주시면요. 소액투자, 교통과 일자리를 주목하라 라는 주제로 일대일 개별 무료 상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여러분의 전화 통화 그리고 문자 상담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전화 많이 주고 계시는데요. 자, 한 통 받아볼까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시청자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상담 도와드립니다. 어떤 점이 궁금하실까요?
예, 중구 신당동 약수 하이츠 아파트 매매 시기하고, 예, 매매 여부를 좀, 예, 고민 중이고요.
네. 네.
아니면은 용산의 효창공원역 빌라, 빌라를 좀 생각하고 있거든요.
네. 네.
이 둘 중에서 어느 게 더 적당한 건지.
네. 아, 그러세요.
예, 네.
자, 그러니까 동아 약수하이츠 서울 중구 신당동에 지금 매수를 고민 중이신 거죠?
네, 예.
네, 아니면 여기가 좋을까? 아, 용산 쪽에 빌라를 매수하는 게 좋을까 사이에서 고민 중이신 것 같은데요. 적당한 전략 세워보겠습니다.
네, 예.
통화해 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예, 아니 우리 시청자분은 혹시 그 투자를 해보셨어요?
아, 아니요. 투자는 안 하고 지- 임대, 주, 임대 아파트 하나 있어요.
음, 음, 임대 아파트.
예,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이제 뭔가 그러면 거주하실 걸 찾으시는 거죠?
투자하면서 이제 좀 장기로 하면서 이제 나중에는 거주로 해야지 비과세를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서요.
예. 자, 여기가 지금 약수역에 있는 초역세권 아파트예요.
네, 예.
예, 이쪽이 이제 언덕도 많고 한데 여기는 비교적 좀 평지에 가까운 아파트고 여기는 교통이나 이런 건 너무 좋잖아요.
네, 예.
예, 지하철도 두 개씩이나 다니고 너무 좋습니다. 좋고 그런데 어, 혹시 이쪽 보신 이유가 있으세요?
어, 사실 저기 용산이나 마포 쪽을 가고 싶고, 가고 싶은데 가격이 너무 지금 올라가지고 제가 가지고 있는 자금으로는 지금 여기 중구 신당동이 그나마 조금 <laughs> 적당해 보여서요.
예. 음. 음.
예.
음. 신당동 여기 그 항상 오래된 아파트잖아요, 여기가.
네, 예.
음, 아직 삼십 년은 안 됐지만은. 그렇죠?
네.
예, 그런데 중요한 거는 우리가 어, 아파트를 거주 겸 투자를 하신다고 생각할 때 일단 지금 거주가 일단 먼저잖아요. 그렇죠? 나중에 어쨌든 들어와야 되니까 물론 투자도 있지만.
네, 예. 예.
근데 여기가 역세권, 일단 제가 항상 주장하는 역세권의 조건은 갖췄어요. 갖춰 있고 입지가 좋은 곳이에요. 좋은 곳인데 중요한 거는 이 아파트는 우리가 이런 오래된 아파트를 산다는 개념은 재건축을 보고 사는 거거든요.
네.
예, 재건축 앞으로 가능한, 재건축이 가능한 그런 아파트를 사야 되는데 여, 이 아파트 자체는 재건축하기는 좀 용적률이 높아서 사업성이 떨어져요. 그래서 이 아파트도 나중에 결국은 리모델링 쪽으로, 리모델, 리모델링 쪽으로 진행할 수밖에 없는데 지금 여기 보면은 여, 여기서 그냥 길 하나 사이 가면 여기 남산타운이라고 있거든요.
네. 네, 예.
예, 남산타운이 지금 여기랑 연도가 좀 비슷해요.
예, 예.
비슷하고 이 아파트도, 이 아파트는 지금 서울시에서 리모델링 시범 단지로, 시범 단지로 지정을 해서 진행을 한다고 하니까 가격이 좀 많이 또 올랐어요.
네, 예. 예, 예, 예.
뭐 서울에 지금 몇 년 동안 안 오른 아파트는 없지만, 자, 그러면은 여기도 리모델링 진행 호재 때문에 좀 더 올랐고, 하지만 여긴 지금 그런 얘기는 없잖아요.
네. 네, 예.
예, 근데 지금 이 가격을 보면은 아마 제가 알기로는 남산타운이 이, 삼억 정도가 더 비쌀 거예요. 매매가가 같은 평형대가.
네, 예.
이제 그러면은 우리는 굳이 여기를 들어갈 거 없고, 이 아파트가 오히려 단 장단점은 항상 있지만 역세권이고 다 그렇지만은 여기는 남산타운은 좀 언덕이고요. 가격도 조금 어, 좀 더 비싸고 약사이치는 비교적 평지예요. 그러면은 앞으로 이 아파트도 결국은 때가 되면 재건축 할, 아, 리모델링 할 거고, 예, 그래서 저는 여기는 거주하면서, 거주하면서 어, 이 차익을 얻을 수 있는 충분한 그런 자격이 있는 아파트라고 생각을 해요.
네. 아, 네.
예, 그래서 일로 들어오는 게 맞고, 아까 효창동에 빌라 얘기하셨잖아요.
네. 네, 예.
자, 그런데 제가 여기서 꼭 정말 이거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우리가 내가 집을 하나 사잖아요. 이렇게 아파트를.
네.
그래서 나중에 거주할 아파트.
네, 예.
그거는 무조건 아파트를 구매해야지 빌라를 사면 안 돼요. 그 왜 그러냐면은 빌라를 우리는 내가 거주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투자의 목적으로 사는 거예요.
네.
거기에 빌라는 좀 낙후된 동네고 그러면 상당히 좀 살기도 어렵고 주차장도 좀 어렵잖아요.
네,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데들은 내가 내 집은 가지고 있고 그리고 나서 여력이 있을 때 그 자금을 가지고 우리가 재테크 차원으로 재개발이나 이런 데 투자를 하는 거지, 그게 아니고 거기 들어가서 기다린다?
네.
이건 언제 될지도 모르는 거고요. 정말 너무 막연한 투자거든요.
네.
그래서 이쪽으로 가는 게 백 퍼센트 맞습니다. 이쪽으로 가는 게 백 퍼센트 맞고, 어, 그리고 여력이 좀 자금이 되신다 그러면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용산이나 뭐 이런 쪽으로 투자를, 빌라를 사는 거는 저는 뭐, 어, 그거는 괜찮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는데, 일단 지금 방향은 이쪽으로 가야 되는 게 맞다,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일단 일 차적으로 거주하면서 나중에 향후 가치 상승까지 기대해 볼 만한 내 집 마련 일 순위는 빌라보다는 도심권 내 아파트를 위주로 먼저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자, 그리고 보신 곳도 굉장히 괜찮기 때문에 매수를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다. 분석 자세하게 도와주셨습니다. 자, 소장님, 서울을 크게 강남과 강북으로 볼 때 강남으로의 접근성이 좋은 강북 지역이 가격이 좀 많이 올랐잖아요.
예, 음, 예,
그렇죠?
그렇죠.
네, 앞서서 지금 상담해 주신 신-, 신당동처럼 아직까지 좀 가격 상승 여력이 있는 강북 지역이 있다면 어디가 있을까요?
그, 음. 그러니까 이게 참 부동산 하다 보면 참 이상한 게요.
네.
항상 옛날에 강남 접근성 얘기를 많이 했거든요.
그렇죠.
예, 강남에 붙어야 된다 이런 접근성 얘기를 많이 했는데 그게 지금까지도 유효하다는 게 참 신기해요.
네네, 맞아요. 맞아요. 음.
어, 그 왜 그럴까요?
장기간이 지나도.
음, 예, 그 강남 일자리도 많고 그쪽으로 많이 다녀서 그런데 아마 뭐 강남의 접근성 좋은 데로 꼽으면 지금도 오르긴 했죠, 많이.
<laughs> 그러니까요. 음. 네.
마포고, 그 다음에 또 그 자양동, 광진구 자양동 같은 경우는 바로 뭐 다리 건너 송파니까 강남이니까 뭐, 뭐 상당히 괜찮죠.
마포. 음. 네. 음.
그래서 그런 쪽으로는 좀 더 오를 수 있는 여력이 크다, 어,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이미 좀 가격 상승이 있지만 그래도 더 오를 여지가 있다.
음.
네, 네, 네,
예전에요, 그 강남에 예전 정말 오래된 기사를 보면은 강남 아파트가 평당 천만 원 같다고 난리가 난 적이 있어요.
네, 네, 네. 아, 비싸다고.
거품이다.
거품이다. 음.
그 지금 보면 참 우스운 기사죠.
<laughs>
근데 그 당시엔 또 그렇게 인식을 했어요.
음.
그래서 결국은 어, 과거를 보면 우리가 앞으로 미래를 알 수가 있는데 어차피 부동산은 인플레이션 때문에 계속 오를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로 돼 있다.
네. 음.
결론은 뭐 그렇게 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앞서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흐름이 굉장히 중요하다, 방향성이 중요하다 말씀해 주셨는데 아, 마포라든지 자양동 지역은 앞으로 좀 더 긍정적으로 볼만한 요소들이 있다라는
음.
자, 시청자님 주셨고요.
분석까지 만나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자, 어떤 점이 궁금하셔서 오늘 전화 주셨을까요? 말씀해 주시겠어요?
예, 그 제가 이번에 투자금이 한 이억 아래로 해가지고 그 서울 동작구 사당동 있죠?
네. 네. 네.
거기 빌라를 사려고 하는데 매매가가 한 사억 이천이고 그 신축이라서 이제 예상 전세 가격이 한 삼억 정도?
네. 네. 음.
실제 이제 투자 금액이 한 일억 이천이나 삼천 정도 들어가는데, 예, 투자 괜찮을까 해서요.
그러네요. 네. 네. 아, 주소를 좀 알려주시겠어요?
<laughs>
지도 보면서 설명드리려고요. 네.
예, 그 사, 사당동이고요.
네.
사삼일 다시 육.
사삼일 다시 육이구요. 빌라라고 하셨는데 방은 몇 개짜리일까요?
예, 쓰리룸 세 개.
쓰리룸에 빌라를 지금 매수하려고 고민 중이십니다.
예.
투자금은 이억 이하로 생각하고 계시는데 어떨지 전망이 좋을지 분석 도와드려보죠.
네.
소장님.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소장님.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예.
자, 이쪽 혹시 보고 계신 이유가 있으신가요?
요즘 들어서 주변에 그 재개발 가능한 곳으로 투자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음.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투자 목적으로 아파트를 알아보다가 아파트는 제 자금으로는 조금 힘들 것 같고 이쪽이 역도 주변에 있고 또 번화가도 가깝고 직장인들도 많이 거주하는 지역인 것 같아서 개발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생각돼서.
예. 음.
<laughs>
어, 이쪽이 빌라 밀집 지역이거든요.
예.
예, 그건 맞아요.
네.
빌라 밀집 지역이고 맞는데, 어, 뭐, 이수역, 예, 사당역도 뭐 이렇게 조금 거리는 있지만, 음, 그 위치는 괜찮은데 문제는 여기에 어떤 특별한 개발 계획이나 이런 게 없다는 거죠.
네. 네. 예.
지금 항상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게 지금 여기 요 도로를 기점으로 해서 이쪽이 동작구고 이쪽이 서초구잖아요.
재개발. 네. 네.
여기 서초, 서초구, 동작구 이렇게 돼 있죠.
예, 예.
근데 사실은 이거 별로 큰 의미는 없거든요.
네.
이 길 하나 사이인데도 가격 차이가 나잖아요.
네.
예, 그런데 중요한 거는 우리가 여기에다가 투자를 하려면 투자를 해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이유가 있어야 되거든요.
네.
이유라는 게 뭐냐면은 이쪽이 나중에 재개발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든지 뭔가 이렇게 가야 되는데, 물론 빌라들 많이 밀집해 있고 뭔가 가능성은 있겠지만 이거는 언제 될지 모르는 거잖아요.
예, 예. 네. 네. 네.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언제 될지 모르는데 십 년을 보고 이십 년을 보고 거기다 묻어둔다. 이거는 사실은 투자는 아닌 것 같아요. 어, 왜냐하면은 내가 십 년을 두더라도 뭔가 또 오를 수 있는, 좀 더 오를 수 있는 가치가 있는 곳에 들어가야지 빠른 시간 내에 그래도 한 몇 년 정도 됐을 때 어, 여기 뭐가 올라갔네, 가격이 좀 올랐네, 이런 걸 느끼게 되면은 우리가 기다릴 수가 있잖아요.
아, 예.
그런데 그냥 아무런 계획이나 이런 게 없이 뜬금없이 그냥 아무 지역이나 이렇게 들어가면은 그게 어느 세월에 될지 몰라요.
네. 음.
그러니까 여기는 우리가 빌라 투자를 할 때는 개발 가능성이 있고 거기에 어떤 지금 당장 세부적인 계획은 없지만 무슨 커다란 계획이라도 있어서 어 여기는 이렇게 앞으로 될 것 같아, 이렇게 방향을 잡고 들어가야 되는 거지 이쪽으로 가면 안 되는 거죠. 잘 아시겠죠?
아.
무슨 제가 어, 어떤 얘기를 드리는 건지. 예.
예, 그럼, 마, 그럼, 아, 여유자금 한 이억 정도로 투자할 만한 곳이 있을까요? <laughs> 네.
그거는 제가 아까 초면에도 얘기를 드렸지만은 중심 권역으로 들어가라.
네.
서울의 중심 권역인데 낙후된 동네 쪽으로 가야 되거든요.
네.
낙후된 동네.
낙, 네.
그리고 예, 첫 번째 역세권이어야 돼요.
네.
근데 여기는 지금 일단 역세권은 아닌 것 같아요. 좀 거리가 좀 있어요. 예, 역세권은 아닌 것 같고, 그래서 역세권에 서울시에서 가장 지금 추진을 하고 있는 가장 먼저 우선적으로 할 수 있는 동네, 그리고 지금 최근에 사실은 어, 국토부 장관께서 뭐 고, 고밀도 역세권 개발이라든지 이런 거 중심 지역부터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네.
예, 그런 것들을 조금 한번 찾아보시고 노력을 해보시고 안 되면은 그때 한번 다시 전화 주시면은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네.
네. 자, 시간이 무작정 너무 많이 무한정 걸릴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은 구체화가 되고 있는 곳에 투자를 하는 게 좋을 것 같다. 자, 더 자세한 내용은 일대일 상담 통해서 받아보실 수 있거든요. 전화 통해서 신청해 주시고요.
전화 바로 받아보도록 하죠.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수고하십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오늘 어떤 점이 궁금하세요?
아, 네. 저기 노원구의 상계동 보람아파트 이십이 평형을 소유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소유자는 저희 어머님 이름이에요.
네. 네.
그래서 제가 어, 어머님도 연로하셔서 제가 십일월 달에 이걸 내놨거든요. 근데 갑자기 조금씩 더 올라가고 있더라고요.
네. <laughs> 네.
그동안 안 올랐다가.
네.
그래서 지금 팔려고 하는 작자들은 많이 있는데 부동산에 자꾸 팔려고 하는데 좀 더 가져가야 되는 건지 판단이 안 서갖고 전화드렸습니다.
연락을 잘 주셨습니다. 일단은 여기 얼마나 보유하셨어요?
네네. 저희 어머니가 한 이십 년이요?
아, 이십 년 가까이 좀 오랜 기간 보유를 하셨는데 최근에 조금 가격이 움직이는 것 같아서 매도를 해도 되는 시기인가가 궁금하신 것 같아요.
네네. 네네. 네.
네, 전망에 따라서 어떤 전략이 가장 적합할지 이야기를 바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받아주시죠.
네, 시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수고하십니다. 네네.
이거 파시려는 이유가 아까 지금 얘기 들어보니까 이제 내놨는데 작년에 내놨는데 가격이 좀 오른다고 하셨잖아요.
네. 어머님이, 네네. 네네. 네네.
지금 좀 만족스러우세요?
아니, 근데 제가 원래 오억이 내놨는데 지금 시세가 육억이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래서 팔고 싶어갖고, 근데 자꾸 주위에서는 더 올리지도 모른다는 그런 자꾸 얘기를 하니까 또 주저하게 되네요.
네.
<laughs>
네. 좀 더 보유하시는 게 맞는 방향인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시청자님 혹시 좋은 소식 들리지 않았나요?
아, 네. 네.
아파트에?
여기, 여기 지금 일 차로 안전진단 통과했다고 했거든요.
잘하시네요. 맞아요. 예비안전진단이긴 하지만 어, 일 차적으로 통과를 해서 그 재건축에 대한 기대감이 더욱더 커진 상황입니다.
네.
그리고 이 부분은 해당 아파트만 볼 게 아니고 그 주변의 흐름, 변화까지도 다 예상을 해봐야 되는데 해당 아파트뿐만이 아니고 어, 이 주변에 있는 상계 주공 아파트 대부분이 어, 다 재건축을 진행하려는 움직임이 있어요.
네. 네. 네.
어, 해당 아파트는 현재 지금 마들역, 이제 거리는 좀 있지만 역세권 끝자락에 위치해서 어, 교통편은 우수한 편이고 어, 노원역도 도보로 이용은 가능합니다. 그래서 입지적으로도 상당히 우수한 부분이 있는데 이 부근에 있는 주변에 있는 여타의 다른 주공 아파트들이 다 재건축 바람이 불고 또 그에 따라 이제 투자자들이라던가 실거주다, 실거주를 계획하고 있는 분, 많은 분들이 관심을 많이 가지면서 가격폭이 좀 많이 올랐고 해당 아파트는 사실은 이 주변의 다른 아파트에 비해서 관심도에서 좀 멀어지다가 실제적으로 다른 것 주변이 새롭게 바뀌면서 해당 아파트도 이번에 예비안전 진단까지 통과를 하면서 더욱더 관심을 받게 돼요. 그래서 가격폭이 좀 높았던 거예요. 그리고 이 부분뿐만이 아니고 여기 주변에 또 이제 도봉운전 면허 시험장을 포함해서 창동기지가 전부 다 이제 바이오메디컬 클러스터라는 일자리까지 또 계획되어 있어요.
아, 네.
그러니까 주변의 큰 호재뿐만이 아니고 다 전반적인 새롭게 바뀔 수 있는 기대감. 어, 하나만 새롭게 생기는 것보다 주변이 전체적으로 새롭게 바뀌면요, 전체적으로 다 같이 싹 다 새롭게 더욱더 어, 부동산의 가치가 높아지기 때문에 시, 음.
그러면 이거를 길게 가져가야 되는 거잖아요.
길게 가져가시지, 거, 안 가지고 가시던 간에 지금은 당분간에는 상승 추세예요. 근데 선생님 꼭 매도를 계획을 하고 계신 거예요?
아, 당분간. 아니, 그러니까 이제 뭐, 당장은 아니더라도, 이제 이게 어머님 집이다 보니까, 이제 어머님이 노, 이제 연로하시고 하니까, 이제 조만간에는 팔아야 될 것 같아서, 이제, 네.
음. 네. 네. 어, 만약에 계획이 있으시더라도요, 최대한 뒤로 미루시는 게 좀 더 나은 선택이다. 왜냐하면 당분간은 예, 가격이 계속 상승될 거니까 좀 더 보유하셔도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어, 이번 상담은 여기까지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아, 가능한 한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수고하세요.
네, 결정 내리시기 전에 오늘 저에게 연락을 잘 주신 것 같습니다. 지금 당장 매도해야 되는 이유가 있지 않으시다면 조금은 당분간은 좀 계속해서 가져가 보자, 좀 추가 상승 여력이 있다라는 분석 도와드렸으니까요. 이렇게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전입니다.
전화 통해서 여러분들의 부동산 고민 속 시원하게 해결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연결되어 있다고 합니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어떤 점이 궁금하셔서 전화를 주셨을까요?
아, 지금 현재 그 서초구 방배동 방배 브라운가 삼십이 평형을 보유 중에 있는데요.
네. 네.
바로 뒤에는 지금 오 구역 철거 중이고 십사 구역도 뭐 이주한다고 들었는데 이게 소형 단지다 보니까 매수 건수가 적어서 아, 아파트 상, 가격 상승이 상대적으로 좀 덜한 것 같은데 이게 만약에 오 구역이 완공이 되면 어느 정도 가격 상승이 가능할지, 그 한 가지 더는 다른 혹시 지금이라도 다른 상급지로 갈아타려면 매도 타이밍을 언제로 좀 잡으면 될지 궁금해서 전화드렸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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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일단은 다른 곳 받으신 곳은 없으시고 여기 방배동의 전망이 궁금하신 거죠?
네, 맞습니다.
오래 보유하셨어요?
한 이 년 정도 보유 중입니다.
이 년 정도 보유를 하셨는데 추가적으로 좀 상승 여력이 있는지에 대해서 가장 궁금하신 것 같습니다. 빠르게 해결 도와드릴게요. 받아주시죠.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입지적으로 굉장히 좋죠.
네, 네, 역도 가깝고 괜찮죠.
네, 선생님 보기에도 아마 많이, 만족 많이 하셔서 일단 매수를 하셨을 텐데 어, 선생님께서 공부 많이 하셨어요.
네. <laughs> 네.
왜냐하면 아까 대화 잠깐 짧은 시간 안에도 얘기한 걸 보니까 많은 생각들을 하고 있고 어, 장점, 단점들 예상까지도 어느 정도 하고 계신데 잘 선생님 의견이 거의 다 맞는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한 번 더 짚어드리면서 선생님께서 이제 추후에 어 이제 이거 여기 이 아파트에 대해서 어떻게 관리를 하고 앞으로 이제 매도 시기를 어떻게 잡는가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해당 브라운가 아파트는 아까 말씀하신 대로 조금 소규모의 약간은 대단지였으면 좋겠지만 소규모의 아파트인 점은 분명합니다. 나홀로 아파트라고도 하는데 입지 자체로는 내방역을 도보로 이용이 가능하고 어, 아래쪽에 방배역 또한 도보로 이용 가능한 어, 최적의 입지 조건 중 한 곳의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사실 어, 시청자님이 좀 다른 강남에 비해서 이제 가격 상승폭이 좀 어, 낮다고 보여질 수도 있지만 실제적으로 상승폭이 그래도 꽤 있었던 곳이에요. 그리고 바로 옆에 아까 말씀드렸지만 오 구역, 방배 오 구역이 지금 철거 중이에요. 이게 어, 해당 아파트에 부정적인 영향이 될 거냐 긍정적인 영향이 될 거냐라는 관심도 많으실 텐데 긍정적인 영향이 됩니다. 이 해당 오 구역이 현재로는 지금 철거 중이고 약간 좀 어수선한 부분이 있지만 완공되고 나면은 새롭게 바뀌면서 가격 상승을 또 이끄는 또 다른 대장주 역할을 할 수 있는 아파트가 될 거고요. 세대수도 상당히 높게 많게 계획이 되어 있는데 그에 따라서 키 맞추기식으로 바로 옆에 있는 브라운가 아파트, 물론 소규모 아파트긴 하지만 어느 정도 키를 맞춰서 가격 상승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네, 그래서 이쪽 방배 브라운과 아파트에서는 이 오 구역 어, 호재 자체가 어, 제가 좀 더 보유하는 게 바람직한 부분이고요. 아래쪽에 또 십사 구역도 지금 이주 뭐 계획하고 있, 있다고 하는데 여기 또한 시간은 좀 필요해요. 여기는. 그래도 어, 여기 또한 새롭게 바뀌면서 주변이 다 신축으로 바뀌게 되면은 어, 그 영향을 이 아파트 또한 받습니다. 다만 그 상승폭이 엄청 크다는 게 아니고 이 새롭게 생기는 곳들의 이제 가격 상승이라든가 이제 좀 더 높게 형성되면서 그에 따라서 몇 억씩 차이를 두고 어, 가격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이 크고, 아래쪽에 또 십삼 구역도 있고 주변이 방배 자체가 예전부터 계획되어 있는 재건축들이 조금 지지부진하다가 지금 최근에 잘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해당 아파트에는 긍정적인 영향이 커요. 그래서 저는 매도 시점을 어, 갈아타기도 사실 계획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네.
매도 시점이 중요한 게 아니고 어디를 갈아타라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그, 네.
아, 선생님, 그래서 갈아타기 할 아파트를 그 주위에 방배동의 신동아 아파트 뭐 좀 보고 있는데 조합이 네, 맞습니다.
네. 거기 여기 예, 방배역 저 앞쪽에 있는 거 말씀하신 거죠? 여기가 더 낫죠, 사실은.
음.
굳이 비교를 하자면.
그러면 이게 제가 실거주를 여기를 해야지만 그 조, 조합원으로 인정이 되는 건가요? 그 부분이 좀 궁금한데.
여기 진행하는데 진행하는 동안에 이게 바뀌기 전에, 그러니까 분양하기 전에 이 년 동안 실거주를 해야지만 아파트를 예, 입주권이 나오죠.
아, 그런 거죠.
그거는 꼭 유념하셔서 잘 비교해 보신 다음에 가능하다고 하면은 어, 여력이 되신다면 이쪽으로 갈아타는 걸 저는 추천을 드리고,
아, 갈아타기를 한다면은 이동을 하는 게 낫, 낫다는 말씀이신 거죠?
예, 그게 좀 더 낫지만 지금 가지고 있는 것도 물론 제가 왜 그러냐면 시청자님의 마음을 제가 읽어, 알겠어요.
네.
왜냐, 다른 곳들에 비해서는 상승폭이라든가 금액대가 좀 낮다고 생각이 될 거예요, 실제로.
네네.
예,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라도 그런 부분이 계속 염려스러우시다면 신동아로 갈아타는 게 저는 좀 더 나은 선택으로 보이고, 꼭 그게 아니고 무리해서까지 하면서 그, 그런 상황이다 하면은 굳이 안 그러셔도 또 다른 지역보다는 그래도 좀 상승폭이 좀 크지 않나라는 게 제 개인적인 의견이에요. 그래서 보유하셔도 괜찮고 여력이 되시면 좀 갈아타기를 고려하셔도 괜찮은 선택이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일단은 보유하고 계신 방배 브라운가도 주변의 호재를 좀 기대할 만하기 때문에 보유하셔도 좋겠지만 무리가 되지 않으신다면 신동아로 갈아타는 거에도 손을 들어주셨습니다. 이렇게 좀 방향을 잡아주셨으니까요. 고민해 보시면서 결정 내려보시기 바랍니다.